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테슬라는 뉴스는 조용한데 주가는 혼자 앞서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폭발적인 실적 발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전기차 시장 분위기가 갑자기 좋아진 것도 아닌데 말이죠. 그런데 시장은 계속 테슬라를 다시 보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최근에 나온 몇 가지 이슈들을 통해 차분하게 정리해보려 합니다. 먼저 테슬라의 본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가 최근 FSD Supervised 버전 14.2.2 업데이트를 본격적으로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그냥 기능 추가라기보다는 자율주행이 실제 도로에서 덜 어색해지는 단계로 들어갔다는 내용인데요. 긴급 차량을 인식하고 길을 비켜준다든지, 보행자의 손짓이나 애매한 상황에서도 판단을 한다든지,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여기쯤 세워줘라는 선택지를 주는 기능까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율주행 기술의 승부는 이제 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자연스럽냐의 문제로 넘어왔기 때문입니다. 아직 감독형이긴 합니다. 운전자가 손을 완전히 떼도 되는 단계는 아니죠. 하지만 분명한 건 테슬라는 지금도 데이터를 쌓고 있고 학습 속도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이 단순히 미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시장은 이미 다른 곳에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올해 국내 수입차 시장을 보면 재미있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판매 1위 모델이 독일차도 아니고 일본차도 아닌 테슬라 모델 Y라는 점입니다. 누적 판매량이 4만 대 중반, 2위와는 거의 2만 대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이건 단순히 전기차가 잘 팔렸다는 얘기가 아니고 가격이나 보조금, SUV 수요, 브랜드 인지도, 그리고 무엇보다 이 차는 계속 진화한다는 인식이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차를 살 때 옵션표보다 업데이트 내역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사도 나중에 더 좋아질 수 있느냐? 이 질문에 가장 설득력 있게 답하는 브랜드가 바로 테슬라죠. 이 장면이 주요한 이유는 테슬라가 여전히 현실 시장에서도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는 걸 숫자로 증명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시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최근 빌 애크먼이 흥미로운 제안을 하나 던졌습니다. 스페이스X가 상장할 경우 테슬라 주주에게 우선 매수권을 주자는 겁니다. 아직은 제안 단계고 머스크가 공식적으로 답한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이슈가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분명한데요. 테슬라 주주들이 단순히 전기차 회사에 투자하고 있는 게 아니라 머스크 유니버스 전체에 간접 투자하고 있다는 인식을 자극했기 때문입니다. 전기차, 자율주행, AI, 로봇, 그리고 우주, 이 모든 스토리가 하나의 이름으로 묶여있다는 점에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상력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현실이 아닙니다. 하지만 시장은 언제나 현실보다 한 발 앞선 기대를 가격에 반영하죠. 바로 그 기대에 찬물을 끼얹는 사건도 동시에 나왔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대규모 정전이 발생했고 그 과정에서 웨이모의 무인 로보택시들이 교차로에서 멈춰서면서 교통체증을 유발했습니다. 신호등이 꺼진 상황, 사람이라면 눈치로 넘어갈 수 있는 장면에서 로보택시는 판단을 멈췄습니다. 이 사건 이후 규제 당국의 조사도 시작됐고 자율주행 상용화에 대한 논쟁이 다시 불붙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웨이모가 나쁘다, 테슬라가 좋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율주행의 진짜 난이도는 예외 상황에 있다는 것을 이 사건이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줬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테슬라의 감독형 FSD 전략이 다시 모이기 시작합니다. 완전 무인을 서두르기보다 사람과 함께 데이터를 쌓으면서 현실 도로에 적응하는 방식, 빠르진 않아 보여도 실패의 비용을 관리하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어디에 서 있을까요? 전기차 회사로만 보면 부담이 있고 자율주행 회사로만 보면 아직 갈 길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 둘을 따로 보지 않습니다. 기술이 실제 매출로 이어지고 그 매출이 다시 기술을 고도화하는 구조를 보고 있습니다. FSD는 진화 중이고 판매는 숫자로 증명됐고 경쟁사는 현실의 벽을 한 번 더 마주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움직이는 겁니다. 결국 테슬라에 대한 질문은 이 하나로 정리되는데요. 이 회사는 AI가 도로 위에서 돈을 버는 순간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가? 시장은 지금 그 가능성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AI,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MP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3개월 만에 주가가 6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10배 이상 터졌어요. 1,000만 원만 넣었어도 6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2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커와 LAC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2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PDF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